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밀렸는지, 이번 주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하루하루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은 저는 꼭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허브리핑 안에 시장의 방향성이 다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약간 문제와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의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한국전력이고요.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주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뭐 러시아발 이슈가 나와줬다라고 한들 반등폭을 보여주며 마감을 했고요. 한국전력 또한 마찬가지로 원전 관련주들과 같이 다시 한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해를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하단 배너 보시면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 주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많은 혜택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어, 꼭 보셔가지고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시고 많은 혜택도 받아가시고 체험도 받으시고 리포트도 받으시고 어, 그러시기 바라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증권사애들 참 웃기죠? 증권사애들이 뭐라고 리포트를 냈냐면, 뭐 적자폭 확대 전망으로 해서 목표주가 내린다, 어, 목표주가 내린다, 그리고 원전 기저전원 활용 발언이 한국전력에는 영향이 제한적이다 라고 하향 리포트를 내줬으면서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양매수세 정말 강하게 들어와줬습니다. 제가 바닥을 어, 잡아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외국인, 외국인과 기관들이 얼마만큼 이렇게 기만적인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지 다들 이제 뼈저리게 좀 느끼시고 계시죠? 예, 뼈저리게 좀 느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어, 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근데 제가 냉정하게 생각을 했었을 때 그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얘기를 했었던 이, 어, 키워드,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향후 육십 년 동안 원전 주력 기저 전원 활용하겠다라는 발언 자체가 사실 그렇게 냉정하게 따지면 영향을 줄 수 없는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이번에 뭐 한정판, 다들 한정판 보셨죠? 어, 신한울 뭐 일, 이 호기부터 시작해서 신고리 뭐 오, 육 호기까지 어느 정도 정책에 대한 방향성이 바뀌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하고 있었던 게 중, 기존에 하고 있었던 부분과 이제 탈원전이라는 키워드, 노후된 원전을 폐지하고 새로운 원전을 짓겠다라는 키워드가 바뀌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정책 자체에 바뀐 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그동안 이제 아직까지 정지를 한 게 아니라요. 전쟁, 전, 정지를 한 게 아니라 원래 진행을 하고 있었던 것을 그냥 이용을 하는 겁니다. 원래 이용이 됐었어야 되는 것을 이용을 어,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그런 키워드가 나와줬는데 워낙 많이 억눌려져 있잖아요. 그쵸? 예? 워낙 많이 억눌려져 있잖아요. 주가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많은 악재가 존재하다 보니까 억눌려져 있어서 이렇게 기대감에 프리미엄만 붙어줄 수 있으면 키워드가 나와주니 자연스럽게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반등폭을 만들어줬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전력은 그만큼 상당히 저평가 구간에 있습니다. 작은 호재에도 강하게 예민하게 반응을 해주고 실적도 마찬가지로 고유가로 인해서 비용이 증가해서 최대 적자폭이 나와준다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전력이 대한민국 내에서 최대 적자폭을 찍는다라고 해도요, 어, 그거는 모든 개인 투자자부터 시작해서 메이저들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유가 올라가고 천연가스 올라가가지고 비용적인 측면이 증가한다고요? 그게 뭐가 잘못된 거죠? 예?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닌가요? 작년부터 나와줬잖아요. 몇 년 동안 나와줬잖아요. 어? 뭐 원전 관련돼 가지고 뭐 원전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신규 원전 짓지 않는다라고 해서 한국전력 우려감으로 빠진 건데, 이제 그 우려감이 반영이 되기에는 너무 너무 먼 길을 왔다라는 겁니다. 음? 여러분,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학생이 있어요. 공부 못하는 학생이 있는데 선생님이 그 공부 못하는 학생을 맨날 때리고 욕하고 막 그랬어요. 그러면 그 학생이 매일매일 학교 가는 걸 두려워할까요? 어느 순간에 익숙해져서 에이, 오늘 좀 세게 작게 때렸으면 좋겠네. 어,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익숙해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악재도 너무나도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말 한마디에 반응, 반응을 해버리는 이런 저평가 구간, 작은 모든 악재가 나와줘도 아, 이 악재? 아, 별것도 아니지 뭐 몇 년 동안 그렇게 해왔었는데 이게 뭐가 악재야 라는 그런 이제 스탠스가 나와줘 버리는 것이고요. 어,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말씀드렸죠. 결국 살아있기 때문에 냉정하게, 냉정하게, 어, 인간의 이런 면역 체계와 비슷해요. 면역 체계. 예? 면역 체계. 이제 적응을 해버렸습니다. 마치 코로, 코로나에 이제 슈퍼, 하, 어, 이제 슈퍼 항체가 생긴 느낌이죠. 예, 코로나에 슈퍼 항체가 생겨가지고 더 이상 코로나에 걸릴 가능성이 적은 그런 상황이다. 한국전력도 악재가 나와준다라고 해도 이 악재에 대한 슈퍼 항체가 생기다 보니까 이 악재에 반응을 해주지 않고 작은 호재에 예민하게 반응을 해줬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고합니다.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상방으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고 있는 한국전력이다 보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편안하게 즐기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또 하단 배너 보시면 도움이, 많은 도움을 받아가고 계시는 분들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 더 많은 도움 받아가세요. 저희가 뭐 그냥 쓸모없는 정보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실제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 체험 또한 여러분들께서 같이 진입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잃으실 게 하나도 없으시겠죠? 뿐만 아니라 이제 이월달 이벤트는 오늘이 마감, 오늘이 마감입니다. 오늘이 마감이고 많은 사랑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더 좋은 결과물로 보여드릴 수 있는 허브경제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이 상승장 준비가 안 되신 분들 꼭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혜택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